모든 병을 치유하는 명약을 소개합니다. 마음과 몸이 고통스러운 분들을 위해 바칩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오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실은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죠. 그래서 생로병사라고 합니다. 이 영상으로 서로의 고통이 없어지길 소원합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흑과 백, 선과 악, 남과 여, 앞과 뒤, 이것을 음양이라 합니다. 이 우주 모든 것이 대립되는 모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손벽이 부딪혀야 소리가 나듯이 음과 양을 이해한다면 모든 고통을 지금 여기에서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매우 아름다운 육각체입니다. 진실합니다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역시 매우 아름답습니다. 바보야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육각체의 결정이 무너져 있음이 보입니다. 악마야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역시 육각구조가 다 무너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너 질렸어 라고 할 때 물의 결정입니다. 완전히 물의 결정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이 파동에 따라 몸의 물과 세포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불가에서는 일체유심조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의 마음에 따라 우주의 에너지는 다양하게 접속이 됩니다. 이 에너지를 다양하게 부릅니다. 한국에서는 기, 일본에서는 키, 중국에서는 치, 인도에서는 프라나. 생명에너지가 차크라로 흡수가 되어 각 장기와 연결이 됩니다. 이 차크라가 무너지면 우주 에너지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7가지의 차크라는 7가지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파수 292Hz는 세포에 활력을 줍니다. 주파수 584Hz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맞춥니다. 주파수 1168Hz는 운동과 기혈순환을 원활히 합니다. 주파수 2336Hz는 심신 안정과 스트레스를 조율합니다. 주파수 4672Hz는 말초신경의 균형을 맞춥니다. 주파수 73Hz의 고조파는 호르몬의 균형을 조율하고 주파수 146Hz의 고조파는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아프신지요? 지금 당장 여기에서 미움과 두려움을 멈추세요. 사람을 무시했거나 성공이든 돈이든 그 어떤 탐욕도 멈추세요. 아직 살아있으니 감사한 것입니다. 기회가 있으니 감사한 것입니다. 내 영혼도, 생명도, 공기도, 몸도, 가족도, 친구도 전부 다 거저 얻었고 그 덕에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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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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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을 끊임없이 감사와 사랑으로 채우세요. 이것이 만병통치약입니다. 31TV.